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윤상현입니다. 우선 멀리 강원도에서 오신 당원 여러분, 지난 총선에서 강원도를 지켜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국민의힘이 지난 총선에서 괴멸적 참패를 당했습니다. 집권여당 사상 이렇게 패한 적이 없습니다. 보수정당이 이렇게 사면패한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건 예견된 참패였습니다. 저 윤상현 재작년부터 뺄셈 정치하지 말자, 수도권 위기니까 대책을 만들자 여러 차례 수십 차례 경고해 왔습니다마는 당은 비겁하게 침묵했습니다. 윤심이 당심이요 민심이라는 시대착오적 행태가 민심 위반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수도권 감성이 약한 영남 중심 지도부의 체질적인 존재 구성적 한계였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영남은 보수의 심장, 정말로 뿌리이자 근간입니다. 영남이 있기 때문에 너무도 감사합니다. 그러나 보수의 팔다리는 바로 수도권입니다. 그런데 진짜 싸움은 수도권에서 이루어집니다. 수도권에서 이기는 정당이 이기는 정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번 왜 민주당에 질까요? 민주당은 수도권 당 지도부 원내 지도부 의원들로 이미 확고한 진지를 구축해놨기 때문입니다. 저 민주당 지도부를 보십시오. 이재명 대표부터 정청래, 고민정, 서영교, 장경태 전부 수도권 의원입니다. 원내지도 박찬대, 김용민, 박선준 전부 수도권 의원들입니다. 우리도 이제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도 이제 수도권 지도부로의 전략적 결단을 해야 됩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 지도부를 영남에 국한시키지 말고 수도권 중원으로 진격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고 가난에서 풍요를 가져온 저 위대한 박정희 정신입니다. 박정희 정신을 중심으로 수도권 중원으로 나아갑시다. 이게 바로 수도권 지도부요. 이 수도권 지도부를 갖게 되면 얼마나 가슴 벅차고 뿌듯함입니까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괴멸적 참패 이후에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공동묘지의 평화 속에 죽어 있습니다. 책임지는 사람도 책임을 묻는 사람도 없습니다. 정말로 저 윤상현 이 당에 분노합니다. 여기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도 이 당에 대해서 뜨겁게 분노해야 됩니다. 괴멸적 참패에 분노하고 책임지지 않는 모습에 분노하고 반성하지 않는 모습에 분노해야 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당에 대한 분노와 슬픔 없이 살아가는 것은 진짜 당원이 아닙니다. 저 당 중앙을 폭파시켜 주십시오. 저 비겁한 이기심에 많은데 저 당 중앙을 폭파시키겠다는 절절한 심정으로 전면적인 대혁신, 창조적인 파괴를 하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저 윤상현부터 폭발시켜 주십시오. 저부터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겠습니다. 저 윤상현 과거 권력의 중심부에 서 있었습니다. 험한 정치를 해왔습니다. 반성 많이 했습니다. 많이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권력이 아닌 국민을 보고 정치해야 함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제가 무소속 두 번 갔습니다만 매번 살아왔습니다. 저 윤상현의 몸에는 민주당을 향해 이기는 승리의 디엔에이가 있음을 크게 깨달았습니다. 저 윤상현에게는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강인해지는 승리의 강인한 디엔에이가 있음을 느꼈습니다. 이기는 정당, 이기는 선거를 경험한 저 윤상현이 해낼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이기는 정당, 수도권에서의 승리하는 보수, 저 윤상현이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 정말로 보수혁명을 여러분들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당의 진짜 주인이 되게끔 만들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을 저 같은 국회의원이나 당협위원장이 겁을 내야 합니다. 무서워야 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진짜 국회의원 공천권을 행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당협위원장, 국회의원을 언제든지 교체할 수 있는 불신임제도, 소위 말해서 송호 당원 소환제를 꼭 실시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당협의 문제점이나 민원들을 중앙당에 알릴 수 있는 소위 말해서 신문고제도 만들어야 됩니다. 이런 당원 중심의 정당 얼마나 우리가 기다렸습니까? 맞습니까, 여러분? 당원 중심의 정당 저 윤상현이 만들 수 있게끔 꼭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정말로 당 중앙을 폭파시켜 주십시오. 저 윤상현부터 폭파시켜 주십시오. 우리 당의 썩은 기득권부터 폭파시켜 주십시오. 줄 세우고 계보 정치하고 오도 정치하는 거, 제가 예전에 했던 거, 이것이야말로 우리 당의 썩은 기득권이었습니다. 이 썩은 기득권을 꼭 청산해 주십시오. 이 썩은 기득권에 아직도 물든 국회의원 당협위원장이 있다면 그들을 강하게 거부하여 주십시오. 그들이야말로 우리 당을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반개혁 세력임을 꼭 기억하여 주십시오. 혁명은 항상 아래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중들이 함께할 때 승리했습니다. 저 윤상현과 함께 정말로 깨어있는 당원 여러분들과 함께 보수혁명을 일궈냅시다. 정말로 우리 당이 진짜 당원이 주인이 되는 정당을 꼭 만들어냅시다.
네, 여러분 윤상현 당대표 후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